조심하세요. 잘 보고. 할머니 보지 말고 그걸 보고 해야지. 위험해. 큰일 나. 조심해서. 저기 하고. 우와. 진짜 대단하네. 헉, 우와. 우와. 진짜 잘한다. 저쪽으로 내려와야지 이제. 재영아, 그쪽으로? 어, 해. 우와. 제영이가 어디로 나오나? 아하, 그쪽으로 나왔구나. 야, 진짜 재영이 잘한다, 이제. 와. <laughs> 우와. 야, 재영이 나무 오토바이 잘 타네. 어. 재영이가 이십팔 개월 됐나? 우와, 이십팔 개월 됐다고 아주 별걸 다 하네, 이제.
고양이는 어디 갔어?
고양이는 없네, 여기에는. 다람쥐만 있네, 거기. 다람쥐하고 강아지. 음.
오토바이?
그래, 나무로 만들었으니까 붕붕 안 되지. 음.
응, 응.
무롱무롱무롱 가야 되는데, 오토바이가, 그치?
안 가.
어, 장난감 오토바이라서 그래. 안 가는 거야.
응,
다람쥐, 어, 다람쥐.
이거 뭐해?
다람쥐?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잘 보고. 우와. 우와. 미끄럼으로 타고 내려와요? 우와. 어? 재영이 나타났네. 이야, 진짜 잘했다. 재영이 박수! 잘했어요. 우와. 재밌구나. 근데 조심해야 돼요. Be careful. 잘 보고. 음. 천천히.
어, 이거 어디 가야 했다?
어, 빨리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옳지? 이야, 진짜 잘하네. 이야. 우와, 이십팔 개월 됐다고 진짜 잘하네. 이야.
엄마, 엄마 찍지 마.
어. 응. 제형이 안 나오네, 아직. 제형이 언제 나타나나? 제형이 빨리 나타나 주세요. 아, 나타났다.